불법주정차 신고하면 진짜 돈 나온다고요? 믿기 어렵죠. 근데 실제로 상품권 칠십만 원 받은 시민 존재합니다. 방법도 간단해요. 일 분 간격으로 사진 두 장, 번호판 선명하게 찍고 안전신문고나 서울스마트 불편신고 앱으로 전송하면 끝. 서울은 실적에 따라 문화상품권, 일부 지역은 신고 건당 포상금까지 나옵니다.
야야, 또 골목 막고 주차했네?
됐어. 그냥 찍어. 일 분 간격 두 장, 그걸로 뭐가 되냐. 됐고, 지난번에 어떤 사람 이렇게 해서 상품권 칠십만 원 받았대. 이거 뉴스에 잘 안 나와요. 근데 실제 사례가 있어요. 칠십만 원 상품권 받은 시민 어디서 봤냐고요? 아래 링크에 있습니다. 실제 후기와 포상금 종류. 이건 궁금하면 꼭 보셔야 돼요. 교통질서도 잡고 포상도 챙기고 이제는 시민이 감시자입니다.
In that back corner.
다음 포상 주인공 당신이 될 수도 있어요.